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저는 김라고요. 김포에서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인 추천으로 일단 그분이 일단 유튜브를 보내주시더라고요. 유튜브를 봤는데 찍으신 분들이 만족도도 좋고 원장님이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꼼꼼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.
언제부터 좀 탈모가 시작이 됐구나라고 느끼신 계기가 있으세요?
남고 남중 나왔는데 저희는 그러니까 머리 되게 짧게 자르고 다녔어요. 근데 이미 그때부터 이제 좀 머리숱이 없었거든요. 커서는 뭐 니들 대머리 되겠다 뭐 이런 소리 했는데 사회에 나와서 좀 머리를 기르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 너 머리 많이 휑해진 것 같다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
두피 문신을 결심한 가장 큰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머리 심는 것도 알아봤거든요. 근데 머리 심는 건 이게 복불복이라고 그래야 되나? 심는다고 다 나는 것도 아니고 잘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고 수술 장면도 봤거든요.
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
좀 무섭기도 하고 꿰매더라고요. 그래서 네.
맞아요. 흉터가 남죠.
가발도 생각을 해봤었는데 가발은 여기를 다 잘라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머리가 어지간히 있는데 탈모 있으시면 되게 공감하실 거예요. 자주 화장실 가요. 이게 좀 없나? 안 보이네. 저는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을 내려는 것도 없고 허옇게 이렇게 안 보이는 게만 <laughs> 해도 되게 좋겠다 싶어요.
그러면 이제 머리 상태 한 번만 체크해 볼게요.
네. 네.
지금 보시면은 이마 라인도 지금 많이 후퇴됐거든요. 아직 사이드 부분은 그래도 잘 남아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 빠지기 시작하면 여기도 같이 이렇게 밀리거든요. 그래서 약은 무조건 복용하시는 게 좋아요.
아, 그래야겠네요.
헤어라인이 보시면은 되게 어디가 헤어라인인지 사실 몰라요. 여긴지 여긴지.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를 좀 명확하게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여기 안쪽이 이제 많이 비추는 거, 이거 두 가지를 일단 중점으로 가져가고, 그러면은 이제 일어나셔서 베드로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. 스타일링을 뭐 내리셔도 괜찮고 살짝 이렇게 띄우는 머리 스타일도 괜찮으실 거예요. 여기 라인 음영감이 지니까 뭐 비어있거나 하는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. 중간중간 이렇게 갈라지더라도 뭐 비어있는 데는 크게 안 보이시죠? 네. 기존에 스타일링 하시던 거는 훨씬 편하실 거예요. 지금 맨 처음에 이제 받으신 공간은 송파점이었는데, 저희가 이제 경기도 하남에 조금 더 쾌적하고 조금 더 규모 있는 시술실을 오픈을 했어요. 여기서는 이제 교육도 같이 하고 시술도 하면서 전보다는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. 어떠셨어요? 지금 여기에서 처음 시술 끝난 1호 고객님이에요.
아, 그런가요? 아, 이런 영광을. <laughs> 아, 일단 무엇보다 여기 진짜 쾌적하고 피부샵 이런데 시술 받으러 오는 것 같은 기분으로 원장님이 고생하시고 계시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오늘 5회차 작업 끝나셨죠? 어떠세요? 소감이?
머리가 이렇게 비어 있는데 그러니까 손을 봐야 되니까 빗을 갖고 다니면서 항상 그걸 했었는데 받고 나서는 이게 그렇게 신경이 좀 덜 쓰이고 항상 모자를 갖고 다녔거든요, 제가요.
네. 네, 맞아요.
모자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좋아요.
원래는 모자를 늘 손에 쥐고 오셨는데 한 3회차 정도부터 그냥 손 가볍게 오시고 계세요 지금.
네.
뭐 미용실이나 주변 분들도 보셨어요?
가족들이 얘기했을 때는 저 머리가 진짜 괜찮다. 심지어 자기도 받아보고 싶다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요.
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간단하게 해주세요.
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냥 사람 이렇게 누가 지나가면서 야, 너 머리가 좀 훤하다 이런 게 한마디 들으면 그게 상처가 돼요.
<laughs>
자신감도 결여되고 항상 머리 신경 쓰이고, 그러니까 그런 거 컴플렉스 가지지 마시고 하셔서 광명 찾듯이 <laughs> 자신감도 가지시고, 그리고 생각보다 안 아파요. 별점?
별점?
10점 만점에 10점이죠.
<laughs>
아니, 하세요, 하세요.
저는 모든 시술이 일단은 자연스러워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가 봤을 때 인위적이면 안 하니만 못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게 되시면 시술이 적합하신 분도 있고 다른 걸 하는 게 나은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다른 걸 추천을 해드려요. 다른 거 하는 게 맞아요. 만약에 내가 두피 문신을 받았을 때 나한테 최상의 효과가 있을지 조금 가늠이 안 된다 그러면은 상담 받고 하시는 게 제일 좋은 해결책인 것 같아요.
인생 한 번밖에 없는데 컴플렉스 가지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모든 탈모인들.
고생하셨습니다.